입니다.
부캐가 많으시네.
<laughs> 아, 아무래도 게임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게 어 잠깐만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아, 이거, 이거, 이거 첫 판부터 또 큰 시련이 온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아 이거
게임이 쉽지가 않네. 아, 아 그럼 제가 일단 채팅 한번 스무스하게 한번 쳐볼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아 이거 센데? 어 이거 어, 저 도일 제가 적으로 한번 만나본 적이 있거든요.
아니, 이 새끼가 돌았나, 이거. 일 절만 해야지. 어? 토마스가 여기까지 했다고?
어 여기 분신까지 오전자기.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
야! 이런 씨발!
자, 타로 컷입니다.
어, 나이스, 나이스.
센터 헤비레인 한번 살짝 긁어주고.
아, 좋아, 좋아. 벌써 들어도 듬직해. 가는 중, 가는 중.
자, 호타루 제가 보고 있겠습니다.
토마스 보조, 토마스 트레일.
오케이 나이스.
여기 재련이고.
호타루 완전 싹개피. 호타루 컷.
나이스, 나이스.
아 나 드라이 아이스. 아 저 묶이고 있어요 토마스한테.
릴라 반피. 확인, 확인. 앞에, 앞에.
야 앞에 지워가겠습니다.
앞에 다 막, 다 틀망 중, 앞에 다 틀망 중.
오케이. 나 토마스 고리 토마스 고리. 나이스.
오, 나이스. 저격을 맞추다니?
어, 어, 저게 원래 맞추는 거 아니에요?
어, 그,
<laughs> 어, 아, 저,
아, 제가 아직 예비군 안 갔다 와서.
아하하, 아, 아하하, 맞다, 맞다, 맞다.
<laughs> 감이 좀 죽었네?
아, 동욱이 근데 약간 공방에 불신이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어, 저격을 맞추다니에 좀 놀라시다니.
아, 아.
어, 어제 무슨 일이 있었길래.
아, 제가, 아, 제가 좀 어제 좀 마음, 좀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아서.
아, 아, 다 이해합니다.
요, 요, 오른쪽 재령 토마스.
아, 다 이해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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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타루 개피? 어, 도일 푸시 갑니다. 이거 도일 활로, 활로 열어줘야 돼요. 도일, 도일.
옆에, 옆에 토마스 어그로 끄는 중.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료실 쪽, 재료실 쪽. 여기 토마스 계속 있고. 지금 눈싸움 중.
센터, 센터 컷, 센터 컷, 센터 컷.
나이스, 나이스. 마치 또 공식에는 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 저, 예.
센터 타워 밀면 승률 오십 퍼센트 증가.
<laughs> 이거 분위기 좋은데, 이거?
A few inches later.
이것이 공방인가?
오른쪽 위에 진짜 리얼 콤보노 방토마스. 방토마스 시아본 중.
어, 지금, 어, 이거 근데 픽이 좀 이상해요. 상대나 우리나, 지금. 근데 게임 내용은 지금 우리 쪽으로 많이 기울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브리스톨의 카인. 오른쪽 트리비아 박폭소리. 좀 건방지긴 해. 박스, 박스 하루 종일 깨는 중.
어, 기강 잡으러 안 갑니까? 한번 잡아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거?
그, 기강 잡으려고 했는데 토마스랑 눈싸움 중 일단.
오케이, 확인, 확인.
일단 박폭, 박폭 가볍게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좀 건방지긴 해.
이거 재료 근딜, 재료 근딜.
오?
나이스. 앞에 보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저 윌라드 홀딩 중?
일단 토마스. 나이스 나이스. 일단 토마스 본주, 토마스 본주. 토마스 본주, 토마스 본주.
윌라드 한 번 더 기강 잡는 중?
나이스 나이스.
아, 윌라드 놓침. 호타루 백업 때문에 놓침.
나이스. 앞에 가지고, 앞에 가지고, 앞에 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저 빨리 수 있음, 빨리 수 있음.
나이스. 토마스 컷, 토마스 컷.
나이스, 나이스. 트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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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롭.
아, 이 판 벌써 이겼다. 질 수가 없어.
아, 그냥 이겼다, 이거 진짜.
아, 그, 근데, 그, 도일 형이 왼쪽에 그, 저녁 식사를 하러 가시는구나. 늦은 시간인데.
아, 제가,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제가 저, 저분 보좌해드리러 가겠습니다.
저, 가는 중, 가는 중. 어? 설마? 나이스, 나이스.
호타루 상당히 거슬리네, 이거. 제가 호타루 담당하겠습니다.
어.
아, 이거 안 되겠네, 호타루.
아, 또 멘수씨 또 호타루 믿고 맡길 수 있지. 저, 그, 저는 근데, 일단 그, 호타루, 아, 씨발? 아, 괜찮아, 괜찮아. 버티는 중, 버티는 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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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볼, 라볼 대기 중. 윌라드 다운, 윌라드 호타루 다운, 윌라드 호타루 다운 빠지세요.
아, 나이스, 나이스. 가, 나이스, 나이스. 아, 이렇게 공식이 훈훈한, 훈훈한 광경이 될 줄이야. 아, 내 주변에 멘수씨 같은 사람 한 명만 있었어도 내가 이 꼴은 안 당했는데.
<laughs>
<laughs>
아, 너무 과찬이십니다.
오케이. 어, 저 서리빨.
어? 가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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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
아, 잠깐만.
어, 씨발 새끼 이거?
아, 크어까지.
아야, 괜찮아, 괜찮아.
카인, 카인 다이, 카인 다이.
잠깐만, 잠깐만, 카인이 죽었는데?
어, 멘수 다이.
맞지, 맞지. 어, 근데 쟤들 왜 트러블 안 가지?
제로운 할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이거 우리, 이거 우리에 대한 도전인데?
제로운 반피.
나이스. 제로, 왜, 카인아, 제로 보라, 왜 보러 안 가? 여기 제로 하면 어, 제로 커! 뭔지 모르.
이거 트리비아 개피. 윌라드도 개피. 엘보 한방. 나이스.
어, 망치 토마스 잡기 빼네.
토마스 커, 토마스 커.
나이스. 누구보다 빠른 속도로 trooper 끌러가지고.
호타루 도약 이거 점프 점프 빠짐.
와, 놀래라! 트리비아 교육중, 트리비아 교육중, 트립, 무빙.
오케이.
아, 나이스, 윌라드 보르. 나이스, 나이스, 개십사비드.
어, 토마스 배달, 토마스 배달.
윌라드 커, 윌라드 커.
제레온 센터, 제레온 가디언 빠짐.
가는 중, 가는 중. 누구보다 빠른 속도로 뛰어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토마스 컷.
제레온 센터로 빠졌어요.
확인, 확인. 어, 나이스. 이게 얼마만에 승리지? 아, 이거 이 판 이긴 것 같은데? 아, 이거 오늘 출발이 좋구만.
아, 진짜 꼬막맨들아, 동욱이 좀 살려. 제발. 오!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니, 저 씨발 카이는 가, 아, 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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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일단 카인, 카인 뇌피 터졌어요. 비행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주, 가주, 가주. 자, 이거 좀 느낌이 안 좋아 보이긴.
아, 크어 켜졌다. 이거 일단은
빠스라, 빠스라, 빠스, 빠스라. 어, 보, 보여주나? 가주, 가주. 어, 어, 티티티티티티티.
어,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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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이 자식들이 끝까지 오네.
번지 가능, 번지 가능, 번지 십 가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아니, 씨발! 아니, 아니, 왜 나까지 올라왔는데 서리빨 때문에 다시 올라가지지?
어, 도망갔다. 아, 동욱님 죄송합니다.
오케이, 어그로 끈 중, 어그로 끈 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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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버티는 중. 오케이, 버티는 중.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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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테러, 돌 테러, 돌 테러.
오케이, 나이스. 돌 데려간 중.
오케이, 도일 사, 도일 사망 일 초 전. 사망.
나이스. 타워, 타워 십유리, 타워 십유리.
나이스, 나이스. 아, 이 파 질 수가 없다, 이거. 근데, 원래 도일, 도일 템트리가 조금 희한하긴 하네. 추, 추격자의 발걸음은, 아, 괜찮겠네, 도일은. 호호.
어, 저럴 거면 그냥 이펙트를 끼는 게 낫지 않나 생각되는데 왜 이펙트 이펙션이지?
왼쪽으로, 왼쪽 뒤에 보죠. 비행 아닌가? 아니구나. 어, 뒤에 환청이 들리네. 근데 오른쪽에 다, 어, 벼락이 뜬다고?
벼락 빠짐, 벼락 빠짐.
오케이, 도일 테러 간주.
어그로 끌어줘야 될 듯? 도일 비행, 도일 비행, 도일 비행. 나 토마, 토마, 토마 홀딩 중.
간주, 간주. 여기 딜러들이 와야 되는데? 여기 제로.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지금 만나러 갑니다. 아이고 머리야.
아니, 제로? 아니, 제로?
아, 왜 밀었네? 아, 아, 이런.
빠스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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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스러.
일단 저희 기방 좋으니까 기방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진짜 도일 있어가지고 한 판만 이기면, 한타 한 번만 이기면 그냥 게임 끝이거든요.
맞지, 맞지. 또 이 게임은 또 그냥 한 번만 이기면 돼. 게임이 좀 이상하긴 해.
일단
한 번만 이기면 돼.
티티티티티 존버 가자.
그 도일이 설마?
아, 야, 그러지 마. 이거 그러지 마. 이거 차법인데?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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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 버려.
그 도일이 그 그런 느낌이구나. 그 자기가 캐리한다는 나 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궁뱀, 토마스 궁뱀.
이점작 실패. 이점작이 실패. 바로 캔슬 당했어.
오케이, 오케이. 디바준, 디바준 이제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씨발?
또 졌어! 틀비 개피. 아, 뭐야 이 핑킹들.
틀비필, 틀비필, 틀비필.
자, 오타로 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버텨야 돼. 이 보릿고개만 지나면 이길 수 있어. 이거만 버티면 이길 수 있어.
나이스 버티!
아, 이 보릿고개만.
버티죠, 버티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버티죠.
나왔다. 뭐 하나 나왔다. 뭐 하나 나왔다. 아, 도일이야. 쓸모없는 도일 나왔네. 아니, 왜 방토마이 조수를 박아.
아니! 일단, 일단 도일 앞에서 어그로 끄는 중.
아, 호자 다이.
아, 도, 살로 오 초, 살로 오 초. 살로 잠수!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하느님 제발.
아니, 비그. 어, 싱크 뭐 주나? 어, 싱크 좀 더 어, 클, 설비실인데? 오, 나이스!
트래비 컷! 트래비 컷!
나이스 삼 초, 삼 초!
내보법 빼고.
저 우리 카이 개, 개 미친듯이 두들기만 중.
Thunderclap. 어, 얘 죽일 것 같은데? 벨라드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직 있음, 호타루.
어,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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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아.
물 수 있어, 물 수 있어. 존나 빠름, 엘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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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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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 일단, 일단, 일단 이상하게 안 보임.
어, 스텝 전자기.
나이스, 나이스. 시야 보주, 시야 보주, 시야 보주. 일단 저거 디시야 보주.
아, 그러네. 아, 이거 내가 끌 걸 그랬다. 조금만 긁고 빠지죠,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확인, 확인.
오케이, 그냥 빼. 이거 점령만 하고 빠지자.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바로 빠져서 트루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예, 어차피 이거, 이거 보내면 깨지니까. 보내면 깨지니까 이거 깨고.
야, 딜러들아, 빨리 와봐.
빨리 가, 빨리, 빨리. 이거 근데 도일 있어가지고 아마 바로 투삭 될 듯?
그래, 일단 비행, 일단 비행, 일단 비행.
어, 뭐야, 저 이상한 애.
씨발, 건방진 새끼가 내가 있는데 이런 짓을 한다고?
딜러들은 어그로 끌리지 말고.
그 샬롯아, 가. 어? 나이스, 받았다. 콜 받겠다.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저 버티는 중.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여기 재료 물 것 같음.
이거 재료운 따면 대박. 재료운 때 물면 대박. 아야, 물수, 물수 있어, 있어, 있어. 얘 레캠, 레캠 썼죠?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레캠 썼죠?
레캠 썼어, 레캠 썼어.
오케이, 오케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나이스.
나이스. 어,
잠깐만, 하나, 둘, 셋.
트리비아까지? 아, 까비, 트리비아는 안 되겠다.
이거 닥테 조심, 닥테 조심.
어?
아, 까비.
안 돼, 안 돼. 오케이. 일단 나 번, 나 번지 대기 중, 번지 대기 중.
오케이.
어, 도일 일서, 도일 일서. 잠깐만.
트리비아 죽으면.
야, 야, 도일, 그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이거 끌잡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밀라 이전자기! 아, 이거 안 되나? 아, 밀라 놓쳤네?
일단 트리비아, 트리비아 다시 번지.
자, 빠질게요.
확인, 확인.
아, 못 빠지겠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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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저 비행, 비행, 일단 비행, 일단 비행.
오케이. 이거 안 물리게 하면 되거든요.
한타 해야 될 것 같은데?
둘. 와, 도일. 도일 튀어! 동욱님, 이거 나오실 수 있어요? 아, 이런.
그 다음 게임 고. <laughs>
너무 허무하다.